어쨌든 도시에서 외곽으로 나가고 또 이제 농촌도 나오고 그래서 어떤 압박감 같은 게 없으니까 되게 자유로워져서 되게 즐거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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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상태에서 내 속마음도 얘기하고 막 질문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부터는 내가 막 얘기를 하고 질문하는 거, 그 질문에 대해서 그쪽에서 이제 그것만 이제 얘기해주는 이런 식으로 이제 분위기가 바뀌었었어요.
어, 음, 음, 아,
딱딱하지도 않고. 그 후부터는 그냥 남포 갔다 오다가 저기 가요 해서 그냥 들어간 거거든요.
어,
내가 뭐, 자, 이제 여기서 그만 가요 그러면 가는 거니까 이게 시간이 특정들이 안 되고 어떤 거는 못 보는 경우도 있고 어떤 거는 보는 경우도 있었어요.
어,
어떤 때는 막 내가 좋아서 막 얘기가 길어지고 그래서 또 못 갈 때가 있었고, 또 어떤 때는 가다가 그러면 다음에 그 시간이 없어서 그쪽에서는 빨리 저녁 먹어야 되니까 가야 된다.
음, 음, 음,
아, 밥 안 먹어도 되니까 대한전기구장 들려다 가요.
음,
그래서 그럼 이제 그냥 가고 <laughs> 그런 식으로.
아, <laughs> 그런 식으로.
예. 그것 때문에 제일 애먹었던 게 운전기사였어요.
근데, 음,
기름이 보장이 안 돼서.
아, 시간
창광 유치원 아이들이 굉장히 막 안겨오더라고요. 너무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여튼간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듯이 뭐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막 타가수의 강제로 끌어다가 막 이런 분위기는 아니었었어요.
어, 어. 아이들의 얼굴이 이야기하죠, 그거는. 어, 어.
그다음에 이제 김일성 종합대학 갔는데 학생들이 까르르 까르르 그냥 되게 <laughs>
왜?
웃어요. 자주 많이, 그러니까 많이 웃어. 하여튼 학생들이 3, 4, 5 대학생들이 분위기가
아, 아, 분위기가,
준전이 선포해서 막 전쟁하고 막 이런 게 아니야.
어, 되게 평화로워 보인다.
그래서 이제
아,
쪽 친구들은 목숨을 걸고 남쪽에서 청년 학생이 와서 이 선생님 와서 너무 좋다.
어, 어, 어.
우리 힘을 모아서 우리 청년 학도들이 조국 통일을 위해서 일을 하자.
조국 통일을 이루자.
막 그랬을 때 막 그런 으쌰으쌰하는 분위기였는데 내가 이래도 되나? <laughs> 나는 사실 호기심 때문에 왔는데 엄청나게 뭐 민족적 뭐 대의를 온 건 아닌데 그쪽 학생들은 너무 나를 이렇게 크게 봐줘서 오히려 내가 거꾸로 아 정말 통일을 위해서 내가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할 정도로 <laughs> 과분하게 학생들한테 환대를 받았죠.
어, 음,
그래서 아이들도 굉장히 좀 옷도 남루하고 뭐 나무에 올라가서 지들끼리 막 술래잡기에서 뭘 하나 노는 것 같은데 나도 이제 거기에 구석에서 오줌 누르러 가다가 어떻게 이제 마주쳤는데 내 말씨에 애들이 기겁을 하고 도망가요.
음, 예, 예, 어, 어, 남쪽, 어,
내 말투에. 얘들아 너희들 이름 뭔 이 말씨에 기겁을 하고. 아니 어쨌든 그 괴리감이 많이 느껴졌죠.
이거 뭐, 예,
그래서 그런 거 저런 걸 느끼지만 그래도 제가 느꼈던 거는 따뜻한 동포, 사람 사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이게 뭐 사회주의 국가든 뭐 사상 이념 떠나서 그냥 우리 동네 이렇게 시골 같은 느낌, 편안한 느낌.
음, 예, 음, 네,
그런 게 조금 뭐 낯설 건 있지만 이 마음에서 오는 그 유대감이나 공감대나 이런 거는 그렇게 다르지 않구나, 이곳 사람들도.
크게 다르지 않죠, 진짜 보면.
네, 그런 것들에서 굉장히 진한 그리움 같은 게 더 느껴지죠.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내 마음이 이제 막 이제 빨려 들어가면서 녹아지면서 이해가 되고, 북은 정말 일심단결해서 뭔가 이제 확고한 그 심지가 있는 나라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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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처음에는 미국이 제재하고 전쟁하면 금방 없어질 것 같은데 뭔 그렇게 계기나 이걸 이러다가 큰 야단 나는 거 아닐까라는 걱정을 했는데, 내부적으로 가보니까 굉장히 사람들이 아주 똘똘 뭉쳐 있고,
예, 음,
제재해서 굶어 죽으나 전쟁에서 죽는 건 매한가지다, 이런 얘기를 했을 때 <laughs> 와, 처음에는 그 객기 아닌가 했는데 정말 그거를 나라를 지켜야 되겠다, 나라를 잃은 독립운동을 하면서 나라를 어렵게 찾았는데 이 나라를 뺏기지 않겠다라는 것들이 이렇게 인민들의 어떤 그 마음속에서 강인한 그런 게 느껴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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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안녕하세요. 왈가왈북의 유영호입니다. 지난번에 이제 이병진 교수님 모시고 평양에 가서 있었던 아주 짜여진 그런 거에서 약간 그 실증을 내면서 북쪽에서도 그걸 인정해주고 그러면서 진짜 자유여행이 됐다. 그런데 그 뒤에 자유여행은 어떻게 벌어졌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앞으로 또 모셔서 그 얘기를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호텔에 있다가 이제 초대소에 갔는데, 나중에 제가 국정원에서 조사를 받으니까 그 초대소가 같은 건 뭐 꽤 좀 이름 있다는 그런 건 나중에 들었어요.
네.
근데 그 당시에는 <laughs> 그게 아니라 어쨌든 도시에서 외곽으로 나가고 또 이제 농촌도 나오고 또 집도 뭐 그렇게 초대소를 해서 막 아주 그렇게 막 고급집 그런 건 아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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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음,
그래서 심리적으로 굉장히 편안했어요.
뭐 바로 수영도 할 수 있고 이랬다며요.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심리적으로 되게 좀 편안함이 느껴져서 어떤 압박감 같은 게 없으니까 되게 자유로워져서 되게 즐거웠어요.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상태에서 좀 나도 이제 마음이 열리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북에 대해서 이 사람들은 어떻게 생활을 할까, 뭐 이런저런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내 속마음도 얘기하고 막 질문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
처음에는 그 사람들이 뭐 나한테 막 뭐 이렇게 막 얘기해 주려고 막 그런 게 강했는데, 그 다음부터는 내가 막 얘기를 하고 질문하는 거, 그 질문에 대해서 그쪽에서 이제 그것만 이제 얘기해주는 이런 식으로 이제 분위기가 바뀌었었어요.
음, 어, 음, 음, 아, 음,
딱딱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내가 질문하지 않은 거지 얘기도 안 해줬어요. <laughs> 그런 식으로 이제 하니까 내가 이제 조금 말도 많이 하면서 좀 이렇게 자유로움을 느꼈죠.
아, 여행지 그 장소 선택도 이제 좀 더 자유로워졌다 이랬고, 또 하나는 이제 막상 그 여행지죠. 그 여행지에 가면은 거기 분위기도 달랐다며요.
그렇죠. 처음에는 이렇게 그 조평통에서 조직한 행사들을 쭉 가면은 그쪽에서 미리 이제 일정이 있기 때문에 준비를 쫙 해놓잖아요.
음, 아,
그런데 이제 그 후부터는 그냥 우리가 임의로 정해놓고 그냥 방문하면은 그 단위 입장에서는 그냥 예를 들어 대한의 사업 공장에 그냥 남포 갔다 오다가 저기 가요 해서 그냥 들어간 거거든요.
어, 어. 아, 대한전기공장 거기요?
예.
어, 어.
그러니까 이제 뭐 그냥 생으로 그냥 그대로 자기들 보는 식으로 다 하고 그런 내용을 듣는 그런
아, 쉽게 말하면 그거네요. 그 전에는 호텔에 머물면서 어디 여행지를 갈 때는 어디 뭐 A, B, C 간다 그러면 A 기간, B 기간, C 기간 이렇게 쫙 준비가 쫙 돼 있고,
이게 순차적으로 이제 시간, 예. 그리고 시간별로 딱 짜여 있는 거예요. 어디 어디 딱 그 시간대 준비 우리가 가는 걸 알고, 예, 예, 오니까 그거에 대해서 준비도 하고 있고.
그쪽에서도 이병진이라는 남쪽의 젊은 학생이 온다. 아, 근데 그 다음부터는 여기 가자 저기 가자 이러는
예를 들어 이제 남포로 가는 동선이 짜여져 있어 남포에는 뭐가 있고 청산리 농장이 있고 대한이 사업장이 있는데 이게 있다 그러면 이제 가다가 근데 시간이 이제 내가 뭐 자 이제 여기서 그만 가요 그러면 가는 거니까 이게 시간이 특정들이 안 되고 어떤 거는 못 보는 경우도 있고 어떤 거는 보는 경우도 있었어요.
예, 예, 어,
그래서 그 대신에 이제 이런 정도는 정하죠.
아,
이쪽 동선에서는 이제 남포 서해 관문을 가니까 거기에 가면은 이제 청산리하고 대한 공장이 오는데 이렇게 이런 게 있다.
어디 어디를 들리자. 어, 전기공장. 아, 아,
뭐 그 정도까지만 나한테 얘기해줘요. 그럼 이제 내가 가다가 이제 그러면 남포 갔다가 오는 길에 남포 저 청산리 이거 들렸다가 어떤 때는 막 내가 좋아서 막 얘기가 길어지고 그래서 또 못 갈 때가 있었고 또 어떤 때는 가다가 그러면 다음에 그 시간이 없어서 그쪽에서는 빨리 저녁 먹어야 되니까 가야 된다.
아, 음, 음, 음,
아, 밥 안 먹어도 되니까 대한전기공장 들려다 가요.
음.
그래서 그러면 이제 그냥 가고 <laughs> 그런 식으로.
어, <laughs> 그런 식으로. 아, 나는 그 영화에서만 다 본 건데, 북쪽에 그 청산리 그 사업 구상이라 그래야 되나 뭐라 청산리 그 농업에 관해서 김일성 교시가 있었던 곳인 거고 그쪽은 대한전기공장은 그 공장에 대해서 대한의 사업체계 우리가 옛날에 학교 다닐 때 북에서 배운 대한의 사업 체계가 바로 거기서 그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름이 대한의 사업 체계 이렇게 돼서 그 영화로만 뭐 공장의 주인들이라는 영화가 그 대한의 사업 체계에 관한 그 영화인데
음, 음, 음. 그것 때문에 제일 애먹었던 게 운전기사였어요.
음.
기름이 보장이 안 돼서.
아, 거기 기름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 기름이 엄청 긴장이 됐어요. 그래서
거기 뭐 주유소나 여기 같지 않기 때문에 어,
거기는 그게 아니라 쿠폰 뭐 하여튼간 있는데 하여튼간 기름 보장 때문에 막 엄청 한번 우리가 막 워낙
어, 거기에 그 어쨌든 경제 사정 어려운 것도 다 그 느끼신 거네.
그렇죠.
어,
그런 걸 그대로 그냥 온전히 힘든 거 다 받고 막 그래 하여튼간
어쨌든 그렇게 쭉 이제 여러 군데를 가셨는데 그중에 좀 인상적이었던 곳이 뭐 어디 있나요?
아이들이 인상적이었어요. 제가 이제 간첩 잡는 또리 장군을 보면서 컸거든요.
어,
<laughs> 방공 포스터도 방공 포스터.
<laughs> 또리 장군.
거기는 막 김일성 부자 세습을 하고 막 위대한 수령 뭐 김일성 막 이렇게 아이들한테 이제 세뇌를 해서 막 이렇게 아주 좀 못되게 한다.
어, 음, 그렇게 배웠죠.
유치원에 가서 보니까 창광 유치원, 창광 유치원.
아, 유치원을 가셨어요. 어디 유치원 가셨어요? 창광 유치원. 예, 창광동에 있는 거예요.
예.
예.
아이들이 굉장히 막 안겨오더라고요. 물론 나도 이제 20대인데 꼬마 아이들인데 너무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여튼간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듯이 뭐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막 타가수의 강제로 끌어다가 막 이런 분위기는 아니었었어요.
어, 어, 예, 예, 어. 아이들의 얼굴이 이야기하죠, 그거는.
그리고 김일성 주석에 대한 그런 항일무장 투쟁 교육도 막 이게 막 우리가 알듯이 막 세뇌하는 그런 식이 아니라 그냥 나라를 잃은 상황에서 나라를 찾게 독립운동을 하는 이런 맥락에서 아이들한테 가르치는 거고, 얘네들은 뭐 친부모가 있는데 어버이를 뭐 강제로 해서 뭐 김일성 주석을 뭐 어버이를 한 이렇게 막 그런 게 현장에서 보니까 맥락은 달라.
예, 음, 음, 음. <laughs> 어, 어.
그런 맥락은 아니고 그냥 되게 자연스러운 걸 느꼈고, 그래서 아이들이 너무 이제 꼬맹이가 이렇게 드럼을 치는데 신기하더라고요.
아, 예. 음. 거기, 그래서 북쪽 교육에서 참 우리도 저런 걸 좀 암만 뭐 북을 싫어한다 그래서 좀 따라 배웠으면 좋겠다는 건 예체능 교육이에요.
그래서 막 굉장히 했던 건 이렇게
그런 음악 특히 1인 1악기는 해야 된다는 어떤 큰 원칙이라 그래야 되나?
재능이 있더라고요, 아이들이.
그 속에서 아이들의 악기, 음악 재능 이런 걸 많이 해주더라.
그 다음에 이제 만경대 학생소년궁전도 처음에는 거기가 이제 혁명가들 이제 그 고아들을 위해서 뭐 이렇게
아니 거기는 만경 그 뭐냐 만경대 학원이고 학원 혁명 학원이고 고아들이 다니는 곳은 만경대 혁명 학원이고 여기는 만경대 학생소년궁전은 아이들 예술소조 소조 활동하는 거죠.
아 만경대 학원이 아 그런 거 어, 아, 내가 헷갈렸구나. 소조. 하여튼간 두 개를 다 봤는데, 근데 내가 기억에 남는 것은 소조 활동했는데, 제가 음악을 좋아하거든요.
음, 음, 아,
바이올린을 표현했는데 노동자 가족이 평범한 가족. 그러니까 나는 거기에 뭐 특별한 간부 자제들, 부자, 그러니까 우리 개념 막 좀 뭔가 <laughs> 이제 영향력 있는 사람들만 가는 특별 영재 무슨 학교인 줄 알았더니, 이제 물론 거기도 영재 학교는 맞는데 나름대로 이제 각 지역에서 이제 인정된 학생들이 오는 것도 있지만, 이게 약간 우리가 생각했듯이 뭐 이렇게 어떤 사회적인 그쪽에서 인정하는 이런 거, 뭐 당 간부라든지 뭐 어떤 특혜층들이 하는 이런 건 아니라는 거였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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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그런, 예, 예,
예, 그래서 너무나 자유롭게 막 그 소조 활동하는 거 보면서 그리고 이제 공연도 보여줬어요.
예. 네, 그거 보여줘요.
마지막에 무대에서 보여줬는데 막 굉장히 막 생동생동했었어요.
예, 예,
그 다음에
예. 거기에 이제 북에 가는 사람들이 많이 가죠. 그쪽 가면.
이제 김일성 종합대학 갔는데 학생들이 까르르 까르르 그냥 되게 <laughs>
왜?
웃어요. 자주 많이, 그러니까 많이 웃어. 하여튼 학생들이 3, 4, 5 대학생들이.
아, 그, 이병진 교수님을 보고 웃는 게 아니라, 아, 분위기가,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분위기가 어 준전이 선포해서 막 전쟁하고 막 이런 게 아니야.
어, 되게 평화로워 보인다.
그래서 이제 또 대학생으로서 좀 이렇게 하고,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남쪽에서 왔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긴장하더라고요.
아, 음. 아, 북쪽 대학생들을 만났을 때, 어,
그때 총장인가 하여튼간 그 방에 이제 가서 그쪽 대표 학생들 대표하고 간담 비슷하게 해서 이제 각자 소개하고 남쪽에서 온 이병림 했더니 딱 <laughs> 일단 마시고 찍으니까 그런데도 이제 막 같은 또래니까 통하는 면이 있죠.
어, 어, <laughs> 예, 음,
그래서 근데 막 저를 막 이렇게 좀 약간 영웅시하는 그런 말을 해줘서 제가 그때 좀 우쭐하더라고요. 그쪽 친구들은 목숨을 걸고 남쪽에서 청년 학생이 와서 이 선생님 와서 너무 좋다.
어, 어, 어.
우리 힘을 모아서 우리 청년 학도들이 조국 통일을 위해서 일을 하자 막 그랬을 때 막 그런 으쌰으쌰하는 분위기였는데 굉장히 나를 막 이렇게 좀 환대하는 게 느껴져서 아, 내가 이래도 되나?
조국 통일을 이루자. 음,
<laughs> 나는 사실 호기심 때문에 왔는데 엄청나게 뭐 민족적 뭐 대의를 온 건 아닌데 그쪽 학생들은 너무 나를 이렇게 크게 봐줘서 오히려 내가 거꾸로 아 정말 통일을 위해서 내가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할 정도로 <laughs> 가분하게 학생들한테 환대를 받았죠.
어, 음.
그래서 뭐 그런 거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3대 혁명 전시관에 갔을 때 예방의학을 전 그때 처음 들었어요. 개념, 예방의학이란 개념을.
사회주의 국가 자체가 이제 어쨌든 특히 거긴 북은 무상의료 제도니까 질을 떠나서 어쨌든 국가 무상의료가 원칙이다 보니까 아이 의료 안 하는 게 최고 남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방이 중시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그러니까 요번에 무슨 뭐 국방 전람회를 3대 혁명 전시관에서 했더라고요.
예,
그게 이제 이렇게 바뀌었구나. 저도 이제 뭐 했는데 과학, 뭐 사회주의 국가니까 뭐 사상을 뭐 강조하는 건 뭐 이해가 되고 뭐 문화는 뭐 그럴 수도 있지.
어, 어,
근데 과학을 사회주의 국가가 이렇게 과학을 중시하는 그때 처음 알고 놀랐어요.
음. 과학 엄청 중시하죠. 지금 북에서는 특히.
아니 그때 예, 처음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사회주의는 이제 그런 게 아니라 막 굶주리고 막 하고 막 어쨌든 막 곧 망하고 막 그런 좀
어, 아, 그 당시 90년대 초반이면은 어, 어, 당시는 그 분위기가 그래서 사회주권이 붕괴되는 시기였으니까 동구 사회주권이.
근데 그런 걸 이제 고수하기 위해서 뭐 사상 강조한다든지 뭐 이렇게 그런 걸 이제 선전선동하기 위해서 문화를 하는 거는 이해가 되는데 과학을 중시한다?
예, 예,
이거는 저로서는 굉장히 좀 생소했지만 그 부분에서 좀 많이 관심을 갖고 제가 봤던 거 기억나고, 그 다음에 이제 항일무장 투쟁에 대한 역사, 조선혁명박물관부터 시작해서 이런 박물관을 좀 다니면서 많이 제가 질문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예, 음,
그 강사들한테.
음, 음,
그래서 강사들이 이제 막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제 질문하면은 그걸 가지고 이제 강사들이 설명해주고 설명해주고 하는 그런 식의 방법.
어.
예, 북에서도 과학, 나는 그 북쪽이 이제 구호의 나라라고 할 만큼 구호가 무지 많잖아요, 거기 하면은. 근데 난 그 구호가 아주 몇몇 가지 구호가 아주 인상적인 것들인데, 과학 분야에 대해서는 그 과학을 중시하는 거에 놀랐다 이러는데, 아마 맞을 거예요. 과학으로 비약하고 교육으로 미래를 담보한다 그러구나. 그러니까 교육이 돼야지 끊임없이 그게 재창출이 되는 거고, 어쨌든 사회의 발전은 과학으로 한다. 그래서 그 구호가 참 멋있더라고. 그건 여기도 써도 좋은 구호 아니에요. <laughs> 남쪽도.
그래서 인도도 마찬가지지만 그 사회주의 국가의 과학의 어떤 기초과학이 되는 거거든요.
음. 네.
기초과학의 저력이 지금 북의 어떤 국방과학의 어떤 밑받침 되지 않는가. 그걸 저는 요번에 이제 그 3대 혁명 전시관에서 그 자위 뭐 국방 전람회 하는 걸 보면서 그걸 암시하는구나 그렇게 느끼더라고요.
음. 국방전람회, 국방전람회. 아,
내가 93년도에 갔을 때 그때 과학의 어떤 그런 걸 봤을 때 아, 이런 과학적 토대가 이런 단계까지 왔구나 뭐 이런 생각이 전 개인적으로 들었었습니다.
어, 음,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저도 이제 기억이 하도 오래돼서 막 가물가물한데 뭐 대충 뭐 사람들에 대한 어떤 따뜻함, 환대, 그러니까 이방인에 대한 어떤 남쪽에서 왔다는 거에 대한 저를 경계하는 걸 많이 느꼈어요.
음, <laughs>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제가 예를 들어서 묘향산, 향산을 가는데 화장실을 가고 싶어 차를 세웠어요, 중간에.
음, 음, 어,
그냥 가다가 그냥 도로에. 그러니까 그때에 제가 그 할아버지 할머니 시골 같은 그런 아주 그런 느낌이었어요.
어,
그러니까 막 목탄 떼고 막 증기기관차 다니고 막 그래요.
어, 예, 예.
그런데 아이들도 굉장히 좀 옷도 남루하고 뭐 나무에 올라가서 지들끼리 막 술래잡기해서 뭐 하나 노는 것 같은데 나도 이제 거기에 구석에서 오줌 누러 가다가 어떻게 이제 마주쳤는데 내 말씨에 애들이 기겁을 하고 도망가요.
음, 예, 예, 예. 남쪽, 어,
내 말투에. 얘들아 너희들 이름 뭔 이 말씨에 기겁을 하고.
이거 말투 때문에 그런 건가? 모르겠네, 그거는.
그러니까 일단 차림이라든지 그러니까 제 말투가 북에 가면 굉장히 조금 이질적, 확 틀려요.
어, 어,
하여튼 말투가 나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서는 우리는 말인데 어쨌든 그러면서 두려워하는 걸 느꼈죠.
음, 예,
남쪽 사람에 대해서.
어, 그런가?
예.
글쎄, 모르겠어요. 저도 한번 갔을 때, 평양 갔을 때, 저도 오히려 일부러 한번 예전에 그 티셔츠를 미국에서 산 거를 일부러 입고 갔어요. 청바지에 미국에서 산, 그 딱 봐도 전혀 이 서구적 티셔츠란 느낌이 딱 드는 그런 당시에. 그 당시 특히 요즘 뭐 그런 게 별게 아니지만은 여기서도 그 당시로서는 여기서도 좀 독특한 티셔츠였죠. 단지 이렇게 늑대 그림이 이렇게 있었던 건데 아주 크게. 그래서 당시 이제 김일성 광장 그 모란봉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오는데 김일성 광장 거기 있지 않습니까? 김일성 광장 앞에, 아, 김일성 광장이라 김일성 경기장 그 앞에 넓은 거기서 아이들이 집단체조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막 그러다 꼬마애들 아저씨 어디서 왔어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서울에서 왔다 그러니까 뭐 특별히 그렇게 놀라는 것 같지 않은데.
아니 그러니까 그때 이제 지금
물론 이제 시기가 그럴 수 있죠.
2000년대하고 90년대하고는 차원이 다르죠.
그럴 수 있죠. 아, 진짜 그렇겠네. <laughs> 당신은 뭐 기껏해야 몇 아이 그 평양 사람 북쪽 사람도 뭐 임수경 뭐 문익환 몇 밖에 몰랐다가
예, 예. 남쪽에서 실존한 사람 만나는 것 자체가 북에서는 정말 특별한, 그리고 이제 이게 조직된 게 아니라 그냥 가다가 임의로 차 세워서 아이들한테 뭐 설명도 안 하고 그냥, 그러니까 저도
아, 그럴 수 있겠네, 진짜. 그건 이제 90년대 초반이니까. 예. 음. 어쨌든 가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 숲속에서 그냥 나무 밑에 소변을 본 건가요? <laughs> 그러면 <laughs> 급해서 차 세워갖고
아니 어쨌든 그 괴리감이 많이 느껴졌죠.
예.
그래서 그런 것 저런 걸 느끼지만 그래도 제가 이제 느꼈던 거는 따뜻한 동포, 사람 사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이게 뭐 사회주의 국가든 뭐 사상 이념 떠나서 그냥 우리 동네 이렇게 시골 같은 느낌, 편안한 느낌.
음. 예. 음. 네.
그런 게 조금 뭐 낯설 건 있지만 이게 마음에서 오는 그 유대감이나 공감대나 이런 거는 그렇게 다르지 않구나, 이곳 사람들도.
크게 다르지 않죠, 진짜 보면.
네, 그런 것들에서 굉장히 진한 그리움 같은 게 더 느껴지죠.
예. 음. 음.
그러니까 어떤 형식화된 어떤 행사나 이런 데서 느끼는 것보다 그렇게 일상에 들어갔는데 처음에는 좀 경계하면서 낯설지만 또
음. 그치. 음. 결국 한민족이다라는 걸 느끼고 같은 문화만.
그래서 이제 또 갔을 땐 더 이제 이게 내용을 알았을 때 이렇게 어려운 길을 왔다고 더 이해해주고 이렇게 세워주는 그런 마음에 본인들도 힘들고 어려운데 나한테까지 이렇게 따뜻하게 배려해주는구나 고마움을 느꼈죠.
어. 어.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조금 굉장히 내 마음이 이제 막 이제 빨려 들어가면서 녹아지면서 이해가 되고, 북은 정말 일심단결해서 뭔가 이제 확고한 그 심지가 있는 나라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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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처음에는 미국이 제재하고 전쟁하면 금방 없어질 것 같은데 뭔 그렇게 계기나 이걸 이러다가 큰 야단 나는 거 아닐까라는 걱정을 했는데 내부적으로 가보니까 굉장히 사람들이 아주 똘똘 뭉쳐 있고,
예. 음.
그때 이제 뭐라고 했냐면 뭐 제재를 하던 안 하던 그거는 뭐 알아서 해라, 미국 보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
그리고 경제 제재를 하는 순간 그건 우리는 전쟁으로 우리는 간주하겠다.
어. 음.
어차피 전쟁 이후에 우리는 실질적으로 제재를 60년, 70년 동안 받아왔기 때문에 그 단계에서 93년도 단계에서 제재를 유엔에서 한들 크게 우리한테는 달라지는 건 없다.
<laughs> 음,
그러니까 제재를 또 한들 우리한테는 달라지는 건 없기 때문에 뭐 그래서 제재해서 굶어 죽으나 전쟁에서 죽는 건 매한가지다.
음, 음,
이런 얘기를 했을 때 <laughs> 와, 처음에는 그 객기 아닌가 했는데 정말 그거를 나라를 지켜야 되겠다.
어,
나라를 잃은 독립운동을 하면서 나라를 어렵게 찾았는데 이 나라를 뺏기지 않겠다라는 것들이 이렇게 인민들의 어떤 그 마음속에서 강인한 그런 게 느껴졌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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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북이 어쨌든 뭐 북이 옛날에 2차 핵인가 켈리 그 갔을 때 그 뭐라 하냐 그 북쪽에서 한 말이 그 아니에요. 핵보다 더 무서운 게 있다 그런데 그걸 미국에서는 수소폭탄이다 이러면서 북핵위기로 확산시켰지만 사실 당시 그 수소폭탄 얘기한 게 아니군요. 우리는 핵보다 더 위, 뭐지 강한 일심단결이 있다는 걸 얘기한 거거든요. 아, 일심단결의 힘이 있다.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내가 그 국제 전람회 책 전람에서 봤던 사진들 이런 것들은 물론 이제 어느 정도 편집하고 뭐 다 가서 보니까 또 시골 가서 보니까
음. <laughs> 그랬겠죠 뭐. 아유, 뭐 허스름하고 쉬운 말로 남루하고 뭐.
그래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진정성이 느껴졌고
음,
뭔가 이제 진실되게 뭔가 이제 뭐 그 사람을 대하고 또 따뜻하게 대하고 또 본인들이 갖고 있는 신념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것들은 저는 옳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같은 민족적인 그런 동질감을 느끼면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서 어느 정도 이제 좀 많이 이해가 됐지만 그래도 조금 잘 이해를 못하는 거죠.
예, 음,
어쨌든 대충 그러니까 어쨌든 중요한 건 내가 초중고등학교에서 배웠던 이 반공교육으로 받았던 북과 실제 가서 보니까 좀 다른 세계구나.
음.
그걸 이제 확고하게 느꼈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북한이 아니구나.
그렇죠.
<laughs> 예, 예,
절대 아니구나. 우리는 이제 잘못 알고 있구나. 너무 우리는 북에 대해서 잘 모르는구나.
예,
그러니까 표면적인 것만 가지고 너무 북을 이야기해서는 안 되는구나를 이제 그걸 확실하게 느꼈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이제 밤에 이제 자료 같은 거 영화를 이제 많이 봤는데 나중에 알았어요.
예, 음,
전기 사정이 후달렸다는 거를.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좀 피곤하고 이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그 주변에 이제 초대소에서 좀 한 20분 정도 걸어 내려오면 그 초대소가 한 중턱에 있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이렇게 길을 내려오면 마을이 있어요.
예.
그 마을에 이제 가구들이 있고 거기서 이제 감자 캐는 것도 같이 감자도 캐고 또 이제 모도 심는 것도 좀 모는 심진 않았지만 이제 구경도 하고.
<laughs> 어쨌든,
근데 이제 떠나기 며칠 전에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좀 주변에서 좀 쉬고 싶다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오늘 일정 잡지 말고 대동강에 가서 좀 쉬자.
음, 음, 음,
6월인데도 수영을 했어요. 하여튼간 춥지 않았어요.
어,
6월경이었어요. 그러니까 근데 어쨌든 나는 북쪽이니까 막 되게 뭐 8월 9월 돼야 따뜻할 것 같은데 어쨌든 조개를 잡으면 이렇게 수심이 꽤 깊더라고요.
음.
그래서 조개도 잡고 그래서 어죽도 끓여 먹고 그랬는데
아이고, 뭐, 대동강 얘기는 다음에 따로 한번 하시죠. 예, 좀 너무 길어지니까, 예, 예.
아, 그렇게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정도로 정리하고요. 오늘은 이제 좀 더 이렇게 그 호텔에서 벗어나서 좀 더 뭐냐, 초대소로 옮겨지고 같이 인민들 농사 짓는 것도 보고 대동강 바로 옆에서 좀 더 편안하게 이렇게 여행이라 그래야 되나? 여행이죠. 뭐, 쭉 이제 거기 가고 가면서 이제 거기서 만났던 북쪽 인민들, 기관들 어쨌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쭉 이야기를 했고요. 또 다음번에 또 이제 가보신 곳들 요런 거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할지 안 할지는 댓글과 좋아요를 보고 하겠습니다.
예.
<laughs>
<laughs> 예, 예. 오늘 요 정도로 정리를 하죠.
네.
예, 감사합니다.
누가 같이 만났나 우리 헤어져가도 해와 별이 찬란하 동일의 날 다시 만나자. 잘 있으라 다시 만나요. 잘 가시라 다시 만나요. 목배여 소리칩니다. 안녕히 다시 만나요. 잘 있으라 다시 만나요. 잘 가시라 다시 만나요. 목배여 소리칩니다. 안녕히 다시 만나요. 잘 있으라 다시 만나요. 잘 가시라 다시 만나요. 목배여 소리칩니다. 안녕히 다시 만나요.